안녕하세요. 세차와 뱅갈고양이 채널 부산 스팀보이 촬영장 김대웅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름이 지나가지만 그래도 날씨는 덥습니다. 날씨가 안 좋아서 거의 뭐 5일, 오늘까지 5일 쉬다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차가 입고돼서 한번 영상을 업로드 해봅니다. 자, 이 세차 이야기 213편, 운전자들의 잘못된 착각, 세차 위생관리에 대한 잘못된 착각에 대해서 이 차를 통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요즘 가끔 문의가 왔는데 블로그를 보고 연락드립니다. 뭐 메시지로 연락드립니다. 그런데 제 차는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실내는 할 필요 없고요. 외부 세차만 가능합니까? 그렇게 접근하는 분들은 일단은 안 해드리고 또 외부만 따로 안 해드립니다. 이게 이제 세차 비용이란 게 기본 세차가 가능한 허용 시간이 있는데 그 부분이 협의되지 않고 그냥 예약해서 입고될 경우에 참 작업자는 날씨도 더운데 난감하고, 그리고 내 차가 연식이 좀 됐는데 무조건 또 기본 세차 묻는 경우 답답합니다. 그래서 저는 주변에 세차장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비용에 맞는 세차 관리 수준에 맞는 곳을 찾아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스타렉스 2014년식 교회 차량입니다. 과연 이 차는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? 자, 거의 비슷합니다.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차가 들어왔어요. 차 문을 하나만 열자마자 그냥 조금 안 좋은 냄새가 납니다. 제가 지금 여름 술을 잘 안 마시고 음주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어제 좀 지인하고 술을 마셨는데 구토도 하고 빈속에다가 속이 안 좋은데 이 차가 들어와서 이쪽 문을 열자마자 막 속이 막 미식거릴 정도로 냄새입니다. 이게 늘 말하는 차량 연식이 5, 6년 이상 된 차들의 특징들. 다만 스타렉스는 바닥 카페트 flooring이 다른 재질이기 때문에 냄새를 덜 먹고 있다. 하지만 천장이 면적이 넓기 때문에, 그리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전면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8, 9인승 이상 되는 차들은 컨트롤러가 천장에 달렸죠. 저기, 그리고 저쪽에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리고 뒤쪽에도 있고. 자, 이런 부분 때문에 피곤한 겁니다. 그런데 대부분의 승합차 운전자들, 뭐 카니발도 그렇고 그냥 스팀 세차로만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주변에 문의를 합니다. 이 차도 저 가게 오는 동안에 몇 군데가 있지만 그쪽에 문의해봤자 이 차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업체들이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승합차는 말 그대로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운전자 시점 전면, 그리고 뒤쪽에 보조석 후면 이렇게 장치가 있는데, 차가 입고됐을 때 무작정 앞뒤로 다 하세요 이러지도 않는단 말이죠. 이 차가 어떤 용도로 얼마 인원을 늘 어느 정도 주행을 하고 어느 정도 사용을 하고, 올해처럼 폭염에 긴 장마에 아주 기상적으로 또 사람들이 에어컨이 없으면 이겨내기 힘든 시점에서 차가 주행을 했기 때문에, 사실은 2014년식이고 8만 킬로 그냥 앞뒤로 다 하세요 하지만 소비자는 또 비용이 문제가 되겠죠. 그래서 제가 뜯어놓은 evaporator를 보여드리고 그 오염 배출수를 보여드리고 그런 설명을 하면 소비자들은 이해를 합니다. 그래서 무작정 또 해서도 안 되는 일들이 그렇고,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작업을 했는데 냄새 나면 어떻게 해요? 근데 그 부분은 이제 뒤에를 나중에 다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왜? 비용 문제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. 카니발도 문의를 많이 합니다. 근데 앞에 작업, 또 뒤에 작업은 뒤시트 하나 드러내고 뒤에 판넬 드러내고, 그리고 더 세세하게 클리닝을 하려면 많은 조합되어 있는 부품들, 그런 것들을 기계 재료 요소를 다 풀어내야 되고, 자, 그렇습니다. 이게 세차라는 부분의 범위가 그냥 길가에 아주머니들 얼마에 닦더라, 뭐 그냥 양동이 하나 두고 닦더라, 거기도 세차다, 주유소 기계 세차다 하지만 세차의 범위 안에 있는 것 같아도 기술적인 요소가 꼭 들어가야 되는 이런 냄새 제거, 에바클리닝은 대부분의 정비사들도 접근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단체에서 운영하는 차량들 기술 비용을 세차라고 이렇게 하지 말고 말 그대로 자동차 위생관리 이렇게 해서 정비의 일종으로 구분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제 또 오늘 조금 있다가 2021년 2년 된 산타페 중고구입 차량이 잠깐 방문을 할 건데요. 그분도 마찬가지예요. 많은 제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 정보를 보고 차를 기본 세차를 한번 맡겨볼까 이렇게 오시는데, 제가 그 차를 확인하지 않는 이상 차가 잘 관리됐는지 모르기 때문에 불편한 걸음이지만 꼭 들어오셔서 확인을 시켜드리고, 2년밖에 안 된 중고차지만 또 이상한 오염이 있으면 에바클리닝도 해야 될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일반적인 스팀 디테일링 그런 개념의 세차보다 업그레이드된 또 작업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입고 확인을 하자고 권장해 드립니다. 자, 이상 세차의 또 다른 범위, 세차로만 생각하는 아주 단순한 부분이 아닌 냄새를 동반한 차 안의 오염들, 그런 경우는 냄새의 원인을 잡아내고, 그리고 스팀 세차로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진행이 되는지, 아니면 이렇게 짙은 색상이라서 기본 클리닝은 조금 하는 세미 클리닝을 할 건지, 그리고 이렇게 자석이 많은 8, 9인승 이상의 차량들은 상당히 작업이 힘들어요. 자, 그런 점 참고하시고, 여름이 가고 있지만 내 차에 이상한 냄새가 난다, 꼭 세차위생관리 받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